사람이 의로워지는 것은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수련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에 대한 응답으로서의 믿음으로만 가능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로마서가 강조하는 하나님의 의를 통한 구원의 능력, 즉 복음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인간의 공로주의를 철저히 배제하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자력구원이 아니라 타력구원, 즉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값없이 구원에 이른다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되고 그렇게 믿어야 합니다. 아멘. 둘째, 인간의 의, 즉 공로주의를 철저히 배격하는 말이에요. 거듭 말하지만 유대인들은 유대교 율법을 조항대로 문자대로 지켜 행함으로 이미 의롭게 되었다, 이미 구원받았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인간의 공로주의 앞에서 철저히 무너져 내린 자의 표본이에요. 그래서 철저하게 회심한 자들은 거의가 다 로마서를 통해서 회심을 했습니다. 어거스틴도, 그리고 요한 웨슬레도, 그리고 루터도, 그리고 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도 로마서를 통해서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이킨 자들이에요. 사도 바울이 인간의 공로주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한, 철저히 돌이킨 그것이 로마서 칠 장이에요. 제가 이제 계속해서 로마서 칠 장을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텐데, 어쨌든 사도 바울은 인간의 공로주의 앞에서 철저히 무너져 내린 자의 표본입니다. 그렇게 인간의 공로를 철저히 배격하고 하나님의 의를 전면으로 내세우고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환희의 송가 이신칭의 이렇게 이제 붙여봤는데, 왜 이런 제목을 붙였을까? 제가 기도를 하면서, 사실 뭐 기도하면서 설교 본문을 생각하고 그런 적이 뭐, 뭐 몇 번 없었는데 이제 요즘에 좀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이제 설교 본문을 묵상하던 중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비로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 하박국서에 기록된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환희에 넘쳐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그렇게 외쳤을 거라고 하는 것이 느껴지고 깨달아졌기 때문에 오늘 특별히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환희의 송가 이신칭 이렇게 이제 붙여봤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무엇을 고민하면서 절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의와 사람의 의, 시내산 율법과 유대교 율법 사이에서 고민하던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법, 즉 시내산 계약법의 목적과 의미를 따라 지켜 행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한켠에 있는데 또 다른 한켠에는 유대교 율법을 조항으로 지킴으로 의에 이르고자 하는 간절함과 절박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조항대로 지켜보려고 몸부림을 쳤는데 안 됐다라는 고백이, 오라 나는 곤고한 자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탄식, 절박함, 간절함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절박함에서 부르짖는 거예요. 기도는 간절함에서 부르짖는 겁니다. 내 몸의 질병이 절박해서 간절해서 목숨을 거는 거예요. 내 자식의 신앙, 내 자식의 삶의 문제가 절박해서 간절해서 부르짖는 거예요. 이 나라 이 민족의 앞날이 너무나 절박해서 하나님 앞에 울며 통곡하며 기도를 하는 겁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원하기는 황성은이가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이 고백 가운데 깊이 묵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너무 이게 무겁다. 왜 목사님은 또 엄마는 왜 저런 얘기만 계속하냐. 그러지 않아도 질리는데, 그러나 이 고백의 끝에 이르러야 다메섹에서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강조를 하는 것이고 그 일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소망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그 마음을 이해하시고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의로워지기 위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는 자들을 잡아 죽이고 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을 섰습니다. 그것으로도 마음이 안 차서 남의 나라까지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려고 혈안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지켜 행할 수 없다고 하는 죄의식 때문에 죽음과도 같은 두려움과 고통의 나날을 지내면서 그것을 좀 이겨내려고 다메섹까지 가는 거예요. 고통과 절규와 절망의 끝에 다다랐을 때 그때가 바로 다메섹으로 가던 때 말안장 위라는 거였습니다. 물극 필반이에요.
차야 넘치는 겁니다. 고통이 차고 넘쳐야 환희로 나아가는 겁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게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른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멘. 로마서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다메섹 경험 후에 사도 바울의 고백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의 환희의 송가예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신칭의 즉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하박국의 말씀을 인용하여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갈라디아서 이 장에서 자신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났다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 말할 때 이 율법은 유대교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시내산 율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의에 이르는 것이고 시내산 율법은 자기의 죄됨을 철저히 고백하고 오직 하나님의 의를 말하는 것인데 그들 사이에서 싸우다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의로 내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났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받는 거예요. 구원은 내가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로 찾아오시는 사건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시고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신 은혜로 받는 거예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도 요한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셋째, 복음의 능력이 뭐냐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복음의 능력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예수님은 능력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이 복음은 먼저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 즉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타 종교인에게도 차별이 없어요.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하나님으로 믿고 그의 가르침을 따라 살고자 하는 자에게 얼마든지 열려있는 구원의 문입니다. 믿는 자들은 세상을 향해 구원의 문은 언제든지 활짝 열려 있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열린 문으로 들어가는 길에 서 있어야 하고 그 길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과 진실하고 선한 삶을 통해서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구원의 문으로 들어오도록 하는 일들을 감당해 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